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일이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이브 방송을 좀 짧게 하겠습니다. 내일 주일이고 또 지금 저도 책임감 있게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저도 라이브 방송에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다른 해야 될 거에 집중을 못하는 경향이 있어서요. 오늘은 라이브 방송을 길어야 30분으로 약속을 드리고 그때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내일 또 일찍 일어나서 교회도 가고 또 저도 자료 정리도 해야 되고 또 공부도 해야 되고 해서 가능하면은 한 10분 정도만 방송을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더 탐사에서 오후 1시에 1시간 반 정도 동안 라이브 인터뷰를 했고요. 네, 그리고 금요일에는 저녁 한 9시 30분경에 한 30분 동안 SBS에서 궁금한 이야기 Y로 방송을 했습니다. 저 기사 나와서 걱정되셨다는 분이 있으셔서 혹시 뭐 기사가 안 좋게 나왔나요? <laughs> 네, 지금 서 있어요. 그래서 너무 앉아 있으면은 또 건강에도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또 이렇게 제가 온라인상에서 방송도 하고 또 다큐멘터리도 찍고 기자분들 앞에서 카메라 많은 곳에서도 서보고 했는데 이렇게 공식적인 인터뷰에서 거의 100명 가까이 현장에 나오신 거는 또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좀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인데 가서 엄청 <laughs> 긴장을 했고요. 또 앉았는데 앞에 카메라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서 좀 아무데나 집중을 했는데 시선 처리가 잘 안 돼서 그런지 좀 그렇게 좋은 인상이 아니었다는 그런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거기 이제 질문, 질의응답을 할 때 좀 저를 이제 좀 정치적인 <laughs> 그런 방향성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오해 여지가 있을 수 있어서 제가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정치할 생각이 없고 어느 한 쪽의 편이 될 생각도 없고요. 저는 정말 평화를 원하고 화합을 원하기 때문에 그리고 결국 그 누가 됐던 정말 죄 없는 세상, 의로운 세상을 원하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제가 원하는 바이고요. 어떠한 정치적 색깔을 띠고 싶지 않습니다. 조명 색이요? 이게 왜 이러지? 이게 더 낫나요? 이거 너무, 너무 어두워가지고. 어제 좀 찌질하게 울어서 죄송합니다. 오늘 우유를 마셨더니 좀 컨디션이 좋아졌어요. 오늘 이제 더탐사에서 라이브 인터뷰 하기 전에 제가 또 많은 분들한테 좀 아파 보인다, 많이 먹어라, 살이 빠졌다 이런 말씀도 많이 듣고, 그리고 또 저도 좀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이제 화장을 좀 부탁을 드렸는데요. 화장이 좀 너무 하얗게 돼가지고 인상이 좀 오늘 <laughs> 너무 무섭지 않았나 이런 걱정을 많이 하면서 방송을 했습니다. 걷다가 긴장까지 해가지고 저 지금 그냥 방에 있어요. Y 리액션 방송을 언젠가 날 잡아서 할게요. 보고 나서 와, 저라는 죄인이 좀 너무 의롭게 표현이 됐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죄책감이 더 느껴지고 책임감도 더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믿어주시고 좋게 봐주시는 만큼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제 지난 삶에 과오가 정말 많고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런 잘못된 과거를 반복해야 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정말 잘 살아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당연히 저는 좀 되게 걱정을 하고 봤는데 또 좋게 이렇게 부족한 저를 되게 사람답게 방송에서 해주셔가지고 진짜 감사드렸죠. 오늘 유튜브로 라방 안 켜는 이유가 솔직히 인스타로 라이브 하는 게 훨씬 더 편해요. <laughs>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이제 댓글창을 읽고 방송을 하는데 댓글창이 너무 빨리 움직이고 좀 관리가 힘들어서 안 그래도 그나마 인스타그램은 조금 댓글 읽기가 편하고 저도 어떤 질문에 답변을 드리는 게 제일 좋을지 시간 분배가 좀 더 잘 돼서, 그리고 그런 피드백도 있었어요. 제가 그냥 어떤 오픈 채팅 방에서 질문을 모아주셔서 저한테 주시는 게 저는 그냥 읽으면서 답변 드리기 편하니까 그런 방법을 취했었는데 또 오픈 채팅에 못 들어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또 어떻게 보면 제가 질문을 직접 선별을 못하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또 인스타 라이브를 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지금 몇 시지? 조명이요? 조명 좀 이상하죠? 조명을 좀 나아졌나요? 좀 더.
오늘 주일이네요, 벌써. 저는 주일이 제일 행복하고 제일 마음이 편해요. 그리고 오늘 시간을 갖고 이번 한 주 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한 주를 또 되돌아보고 또 다음 주를 계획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계속 세상적인 거를 많이 바라보다 보니까 또 이제 성경 공부도 하고 말씀도 듣고 다시 제 자신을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좀 느꼈어요. 확실히 모든 분들의 피드백이 다 일리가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앞으로도 물론 어떤 피드백을 읽으면 또 우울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지만 그런 것보다는 좀 더 댓글도 가려서 읽을 수 있는 능력을 기르고 또 제가 힘든 거를 여러분들에게 전하지 않도록, 그리고 저 스스로도 안 힘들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을 할게요. 자, 그러면 제가 한국어로는 주기도문을 아직 완벽하게 하지 못해요. 그래서 굉장히 부족하지만 주기도문을 외우고 또 여러분들도 주일날 가족분들 혹은 주변의 지인분들과 아니면 혼자 보내신다면 혼자서 정말 충분한 휴식을 가질 수 있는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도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줌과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소서. 우리를 시험의 늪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영어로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영어로도 이제 <laughs> 저는 아무래도 종교의 믿음이 강하다 보니까 저의 방송에서 관세음보살을 외치시는 분들은 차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Our Father, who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 Amen. <laughs> 죄송합니다. 자, 오늘도 라이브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라이브 방송이 길어질수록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제가 제대로 거기에 보답을 해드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충분한 좀 준비의 시간을 가지고 드릴 말씀이 있을 때 라이브 방송을 조금 더 길게 할 거고요. 매일 라이브 방송은 하되 최대한 오늘같이 짧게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중요한 전달 사항이 있을 때는 항상 전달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아닙니다. 저희 집이고요. <laughs> 집인데 제가 항상 사용하던 책상이 아니다 보니까 높이도 안 맞고 앉아있으면 워낙 불편해가지고 그냥 서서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트북 카메라로 하다 보니까 제 얼굴도 크게 안 나오고 또 이제 방송 퀄리티에 관련돼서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피드백을 듣고 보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의 아프신 게 있다면, 마음이 아프거나 몸이 아프거나 다 치유되시기를 기도드리고, 오늘 밤 정말 편안하게 행복한 꿈 꾸시고, 그리고 내일 하루 정말 기쁘고 희망차게 일어나셔서 정말 사랑 많이 받으시고 행복만 넘쳐나시고 빛이 여러분을 인도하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여러분이 도와주셔서 정말로 정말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사랑 많이 받으시고 하나님 은혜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가능하시면 교회에 한번 <laughs> 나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 오늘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